오늘 대국 양측 모두 사방화점 포석으로 시작하면서 조심스럽고 정석적인 흐름으로 포문을 열었습니다. 이 포석은 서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상대가 어떻게 전개하는지를 보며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포석이죠. 첫 접전은 좌상귀에서 시작됐네요. 백이 흑 화점에 붙이면서 붙임, 젖힘, 단수 끊음이라는 흔히 볼 수 있는 정석 흐름으로 들어갔고요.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이후 흐름입니다. 백이 세운 이 상변벽이 판 전체에서 얼마만큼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. 그리고 흑이 실리 외에도 주도권을 잡기 위한 외곽수 싸움을 어떻게 이어갈 수 있느냐. 그게 초반 최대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좌상귀 정석이 마무리되고 난 뒤 이제 판은 우하귀로 옮겨갑니다. 흑이 우하귀 화점을 차지한 상황에서 백이 붙이며 변화를 유도하는데요. 흑은 바깥쪽으로 밀면서 세력을 확보, 백은 귀 안쪽 실리를 얻는 전형적인 실리 대 세력 교환입니다. 이후 흑이 상변으로 뛰어올라가며 백의 벽을 견제하고 우변 백 두 점을 압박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. 전투가 진행되며 흑은 백을 밖으로 몰고 중앙 방향으로 세력을 쌓아갑니다. 하지만 이 과정에서 흑 두 점이 백의 사이에 낀 상태로 남았고 그 돌들이 돌이킬 수 없는 약점으로 작용하게 되죠. 백은 수읽기를 통해 외곽에서 단수와 이어짐을 차단했고 흑의 돌 두 개를 포위하며 기세를 바꾸는 결정적 기회를 잡습니다. 백은 흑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우하귀 바깥쪽에 간결하게 두지 않고 젖히고 끊으며 싸움을 열었습니다. 흑의 두 점이 백 사이에 포위되기 시작하면서 우하귀가 단순히 실리를 나누는 장면이 아니라 전투 구도로 전환된 거죠.
여기에 흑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백을 좌변에서 하변까지 쭉 연결시키지 않기 위해 날카롭게 견제에 나섭니다. 하변 공방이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간 사이 백은 다시 우하귀를 노립니다. 흑의 하변 견제는 나쁘지 않았지만 백이 한 수 빠르게 우하귀로 들어가면서 다시 주도권을 쥐는 모습이네요. 자, 백이 과감히 좌상귀 쪽으로 침입해 들어갑니다. 흑의 두터운 벽 안으로 들어가는 백의 행마는 상당히 용감한 선택인데요. 흑이 바로 응수했습니다. 좌상귀 백돌을 눌러가며 공격의 기세를 높이는 장면인데요. 흑은 초반부터 좌상귀에 강한 세력을 쌓아왔고 지금이야말로 그 힘을 실전에서 발휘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. 하지만 백 역시 좌하 쪽과 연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 이 수순이 단순한 사활이 아닌 전체 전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